자, 이제 떠납시다. 어디로 갈 거냐면 누군가의 섬에 갈래. 너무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길래 그렇게 소문이 잘 나 있는지.
열어달라고 해야 해요.
내 방송 안 보고 있겠지?
약탈의 시간이다. 무기를 챙겨라.
기대된다, 기대된다. 한번 가보자.
출발.
아유, 고마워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찌마! 되게 고인물이라 그랬거든요? 하나도 안 찾아봤어. 오, 오, 오. 아, 돼지다, 돼지. 얘가 소풍인가? 아니, 뭐야, 옷이 왜 이래? 아니, 이거 고인물룩인가? 옷이 왜 이래? 오,
그리웠습니다 원유리씨.
오, 통나무 스툴? 오, 여기가 온천인가 봐.
어우 잔망스럽다 키.
고인물은 색깔부터 다른 애 특.
오! 방아깨비 처음으로 잡았어요. 복숭아도 있고요. 온천도 있고요. 여기가 소풍이네 집인가? 여기 들어가 봐도 되니? 집 구경 좀. 넘어가겠다. 아, 여기가 소풍이 방이야? <laughs> 아, 캣타워가 있네? 우와, 집 넓다.
알부토가 서식이 수하는 소리였네.
주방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라디오도 있고, 방이 등록된 노래가 없어. 너 노래, 뭐야. 저거 뮬란에 나온 이거 있잖아. 뮬란에 보면 그 초반에, 근데 방이 두 개나 되네. 이게 얼마짜리 대출인 거야? 여기 파란색 옷, 파란색도 있네, 파란색. 파란색도 있고, 오렌지에다가 옷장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살짝 구경해봐야겠다. 이런 느낌. 훔쳐갈 수는 없네. 미안해. 이런 느낌이군. 아, 맞다. 소풍이한테 선물 줄 게 있어요. 이거를. 아, 내가 그걸 왜 열어? 아, 잠깐만. 여기 마을 상점 가서 포장지 좀 사자. 에킹? 잠깐만요. 여기 상점에 포장지가 분명 팔 거야. 아니야, 중고 아니야. 나 꺼내본 적도 없어. 우와, 우와!
오, 컬러풀 잠자리채야. 컬러풀 낚싯대가 있어요. 우와, 오, 수박우산 갖고 싶다. 수박우산! 나중에 만들 수 있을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포장지 여기 있다. 금색 포장지. 금색 포장지 사서, 그 다음에, 타이머는 뭐지? 타이머? 우와, 여기 벽지 많다. 우와. 오, 살래, 살래. 이것도, 이것도.
이분 해외여행 가면 쇼핑만 할 듯.
어디 갔지, 이 친구?
이미 선물 재포장 중인 거 방송으로 보고 있는 거 아닐까?
여기 있다. 선물.
자리 차지가 좀 시골이긴 해.
네 거야.
도록 전에 따라가면 다행이지.
이거 마음에 안 드나 봐. 미안해. 언니가 나름대로 소품 가방이라서 사온 건데. <laughs> 언니가 사과 좀 가져갈게.
저분 웅리 아버지 아닌가요?
오, 체리도 있어. 체리. 딱 3개씩. 오, 옷가게도 있어. 옷 뭐 있는지 볼까? 옷. 마용. 와, 고순씨. 아, 이렇게 전시돼 있는 걸 사가는 건가?
네, 네.
아니, 갖고 싶다, 솔직히. 아, 커요. 오, 이거 너무 귀엽다. 내 캐릭터 너무 귀여워서 그런가. 다 잘 어울린다. 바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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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창을 닫아주세요? 뭐지? 창을 닫아달라는 게 뭐지? 아, 소풍이가, 아, 나가라고? 아니, 너 왜요? 나 손님인데. 나보고 나가라는 거야, 지금? 파란색이 더 잘 어울리나? 어때요? 커여워요? 커여워요? 구입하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왜 나 쫓겨난 거야?
채팅룸에 들어가 있어서 누가 섬에 못 오는 중이라고.
누가 오는데? 누가 와? 아직도 예비군, 정키, 병력, 누구세요? 일단 정상은 아니야. 정말 고마워요. 물어봐야지. 저 사람 누구야? 다 나가. 잠깐만, 뭐라고 말하는데? 다 나가라고. 나가래, 나가래. 근데 너, 저 사람 누구지? 잘 있어.
이 누나 과일 팔러 왔다가 면세점 쇼핑에 돈 쓰고 가네.
아, 뭐 또 와? 뭐 누구야?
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제 나가래. 안녕히 계세요. 언제 또 오냐고? 내일. 맨날 와야지. 오예, 유튜브. 누구 온다!
님이 바닥에 그린 자전거 아이마스터리래요.
누구 온다! 소풍인가? 근데 우리 마을에 볼 게 없는데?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해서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라고 해야겠다. 언니가 입고 있는 겨. 아, 이거?
와, 리.
아, 이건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웜에 이게 그
아, 커요, 뭐. 야, 근데 왜 얘가 입으니까 이게 뭔가 트렌디해 보인다. 그쵸? 이건 너네 동네에서 사온 건데.
빙 뜬네 크크크크크.
근데 저 신발 진짜 이쁘지 않아요? 저 신발 진짜 이뻐.
잠자리채 살인마 키키으.
아니, 도둑이야! 아니, 우리 동네인데 왜 내가 안 들어가죠? 입국 수속 받는 거 봐. 아, 그래요?
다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니, 미친. 저러고 닫아놓으면 레전드. 안 돼. 아니, 왜 또 옷은 그대로야? 어? 뭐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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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얼굴 이거 어쩔 거야. <laughs> 내 얼굴 가리자. 근데 소풍이 더 이상해 보여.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맛있어. 맛있다.